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새로운 아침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저희가 만나는 사람들의 모든 만남을 축복하시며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의 뜻대로 다스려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면서, 아니 남은 평생을 살아가면서 저의 부족한 명철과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제가 되게 하옵소서. 제가 삶의 중요한 선택과 결정 앞에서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진로를 선택하거나 직업을 선택하거나 결혼을 결정하거나 또는 사업을 투자하거나 이사하는 문제 등 모든 선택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혼란스러울 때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성령님께서 저의 생각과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경험하게 될 놀라운 축복들을 오늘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할 때 저희의 삶이 형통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임을 저희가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